자네 이름이 뭔가?
홍두식. 이요.
나이는?
서른다섯인데요.
자네 지금 하는 일은 뭔가?
딱히 하는 건 없고 이것저것 합니다.
그 말은 직업이 없다는 뜻인가?
아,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일을 경험하고 있는 중인데 굳이 그거를 직업으로 이렇게 국한시킨다면은 네, 없어요.
홍반장, 아빠가 생각하는 그런 무능력한 사람 아니에요. 아니, 이 얼굴에, 이 키에, 그리고 서울대까지 나왔다고요.
서울대?
네, 그것도 수석 입학. 저기 화학과라 그랬지.
기계공학.
네, 기계공학. 아무튼 지금은 그냥 고향에서 리프레시 중이에요. 그치? 응.
정말인가?
아, 그럼요. 아빠. 아빠 딸 그렇게 사람 보는 눈 없지 않아요. 홍 반장을 일단 보내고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.
자네가 안내하지.
내가? 요?
왜? 싫은가?
오케이.